안녕하세요, 유랑선입니다. 오늘은 바로 입시에 대해서 떠들어보지 3편입니다. 일단 제가 오늘 들고 온 거는 바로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 입시 시험장 갤러리 가는 방법입니다. 무용원, 음악원 완전 다른 곳이고요. 미술원, 전통원 약간 옆이고요. 영상원 가깝긴 한데 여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안녕. 어쨌든 제가 왜 굳이 이런 길을 알려드리냐, 생각보다 길을 잃어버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학교는 길을 잃기가 정말 정말 쉬워요. 일단 학교 자체는 생각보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어떻게든 길을 찾게 돼 있는데요. 학교 주변이 골목이 굉장히 가득하고 학교 자체가 여기저기 나눠져 있다 보니까 규모가 너무 작아서 대학교인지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심지어 동네 주민분도 가끔 모르세요. 되게 당황스러웠어, 나는 그때. 제가 추천하는 경로는 바로 지하철, 그리고 6호선에 있는 돌곶이역입니다. 돌곶이역은 영상원 그리고 연극원에서 가장 가까운 역입니다. 여러분 한국예술종합학교라고 내비게이션 같은 데 치시면 정말 여러 개가 나와요. 석관 캠퍼스도 있고 서초 캠퍼스도 있고 심지어 대학로 캠퍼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석관캠에서도 미술원, 전통원, 영상원, 연극원, 본관, 예술극장 굉장히 다양한데요. 여러분은 연극원 혹은 예술극장 치고 나오면 대충 비슷하게 나옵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돌곶이역, 거기에서 갤러리로 오는 길 제가 직접 촬영을 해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고 오셨나요? 그리고 제가 쪽문으로 오는 길을 설명을 해드렸지만 종종 정문으로 오시는 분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신이문역에서 내리신다던가 차량을 이용하신다던가 하면은 정문을 이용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일단 저는 신이문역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이문역은 여러분에게 좀 가깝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걸어서 오는 길이 굉장히 길고 복잡합니다. 저희 학교 8월에 1차 시험 보잖아요. 그때 굉장히 더울 거예요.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오는 거는 너무 힘들 것 같다. 신이문 가실 바에야 신이문에서 석계로 가셔서 갈아타서 돌곶이역으로 오시는 게 훨씬 덥지 않게 오시는 길이다. 그렇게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이문에서 정문으로 오게 되면 우범지대를 많이 지나게 됩니다. 무서워. 하지만 혹시나 정문 쪽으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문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 하나 찍어왔습니다. 보시죠.
보고 오셨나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 택시를 이용하시거나 엄마 아빠 차를 이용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물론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학교 굉장히 작고요. 저희 학교 세울 데 없습니다. 그래서 비추하는데 만약에 그래도 부모님이 데려다 주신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비게이션 미리 찍어 보시고요. 혹시 동부간선도로에서 월곡 IC로 나오시는 분들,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오는 길에 월곡 홈플러스가 보이시는 분들, 거기 그 나오는 길 그리고 거기 앞에 태릉 입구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막힙니다. 정말 운이 없으면 그 자리에 30분 이상 서 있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시고 그 경로를 지나가시는 분들은 30분 이상 여유를 두고 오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경로를 지나지 않는 분들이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골목길이 굉장히 많고 사고가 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 때를 대비해서 정말 꼭 여유를 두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주차 공간을 못 찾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분들 혹시 나는 정말 주차 공간을 못 찾겠는데 세워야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 의릉 입구에 세우셔도 되는데 거기 6시 이후에 닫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길 잃지 말고 제 시간에 입시장에 입시를 하셔서 여러분이 준비한 모든 것 다 보여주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안녕!